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수자원조사기술원 신희재라고 합니다. 최근 에이디씨피를 이용한 유량 측정이 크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에이디씨피가 다양한 현장 조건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신속하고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ADCP 이동 측정법 중 교량과 같은 시설물을 이용한 줄끌기 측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coustic Doppler Current Profiler, 즉 에이디씨피는 하천을 횡단하면서 도플러 효과의 음파를 이용해 단면의 이 차원 유속 분포와 수심을 측정하여 유량을 산정하는 장비입니다. 가장 중요한 ADCP 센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DCP 종류로는 리버 서베이어 에스 파이브와 엠 나인, 리오 그란데, 스트림프로, 리버레이, 리버프로가 있는데요. 오늘은 엠 나인을 이용한 유량 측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교량법 줄끌기 방법은 홍수기에 중규모 이상의 유량이 발생했을 경우 교량 위에서 에이디씨피를 견인줄에 장착해 이동하면서 컴퓨터와 무선으로 연결하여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에이디씨피는 부대 장비가 많은데요. 먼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는 유사시를 대비해 아무래도 대용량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개하는 본 장비는 대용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에이디씨피를 활용하여 측정하기 위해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가 필요하고 에이디씨피와 통신할 수 있는 통신 장치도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유선 통신 장치도 있고 블루투스나 라디오 모뎀을 이용하는 무선 통신 장치도 있습니다. 위치 추적을 위한 지엔에스에스도 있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측정 방법에 따라 다양한 부대 장비가 필요합니다. 교량법 줄끌기 측정 방법의 경우 플랫폼 견인에 필요한 로프, 플랫폼과 로프를 연결해주는 연결고리, 로프의 길이 조절 및 측정자의 안전을 위한 손잡이가 필요합니다.
에이디씨피를 이용한 측정은 유량 변동 계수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 기본적으로 총 사 회를 측정합니다. 만약 평균 유량 변동 계수가 오 퍼센트를 넘는 경우 총 팔 회 성과를 평균으로 한 값으로 유량을 결정합니다. 현장에서 수위가 급격하게 변하는 경우에는 편도 일 회 측정 성과를 유량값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현장 특이사항을 기록하여야 합니다. 다만 유에스지에스에서는 최소 일 회 왕복 측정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총 횡단 시간은 칠백이십 초 이상, 측정 영역 유량의 비율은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 좌우안을 합한 하안 영역 유량 비율은 최대 십 퍼센트 이내로 확보해야 합니다. 수면폭과 단면적 변동 계수는 최소 십 퍼센트 이내로 권고합니다. 지금부터는 측정 성과를 선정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측정에 안전한 환경인지를 확인하고, 측정은 교량 하류 방향에서 실시하기 때문에 에이디씨피의 횡단 조건상 방해 요인이 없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또 교각의 영향으로 측정 위치에서 흐름이 교란이 발생하지 않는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측정 지점을 선정할 때에는 단면의 형상을 포함해 여러 조건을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측정에 적합한 복장을 착용해야 합니다. 혹시 미비한 곳은 없는지 다시 한번 복장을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측정할 때 지켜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교량법 줄끌기 방법의 경우에는 교량 위에서 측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술원 안전기준에 따라 안전인원 한 명 이상, 측정인원이 두세 명이 있어야 하며 현장 상황에 따라 수위 관측원 한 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장비가 빠짐없이 잘 준비되었으니 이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세팅이 끝나면 시스템이 잘 구동되는지 꼭 테스트해야 합니다.
자기장 편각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디씨피에 내장된 나침반은 자북을, 지엔에스에스는 위성신호를 이용하므로 진북을 기준으로 합니다. 따라서 지엔에스에스 추적으로 보트 속도와 유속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내장 나침반과 지엔에스에스의 좌표체계가 통일되어야 하므로 자기장 편각을 입력해야 합니다. 자기장 편각 확인 어플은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아 스마트 기기에 설치한 뒤 사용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잠긴 깊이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기록하며 설정 파일에 입력합니다. 만약 측정 도중에 잠긴 깊이를 변경할 경우 다시 측정해 기록하고 설정 파일을 중간에 변경하거나 측정을 마친 다음 재생 모드에서 변경합니다. 특히 유속과 보트 속도가 빠르거나 물결이 심할 경우 잠긴 깊이를 적절히 조정해서 기포 발생으로 인한 문제를 예방합니다.
측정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수위를 확인하고 측정을 마친 뒤에도 꼭 수위를 확인합니다. 측정이 다 끝나면 현장을 깨끗이 정리하고 다음에 이상 없이 쓸 수 있도록 장비도 잘 정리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ADCP 교량법 줄끌기 측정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수자원조사 전문가이자 국가수자원관리의 핵심으로서 여러분의 왕성한 활동을 기원하며 ADCP 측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